안녕하세요. 제8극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훌륭한 공연에 저희를 또 초대해 주셔서 너무 설렜습니다. 네, 너무 설렜고, 사실 저 작년인가? 언제냐? 을지오비베어 맞아. 작년이지? 나이가 먹으니까 자꾸 시간 가는 게, 네. 아무튼 중요하진 않아요. 작년이었든 언제든 중요하진 않아요. 그때 저는 처음 간 거였거든요. 을지오비 가본 적이 없어요. 저는 사실 술을 못 먹어요. 술을 못 먹어서 거의 주량이 소주 2잔 정도? 아마 그 정도고, 전혀 을지오비베어랑 상관이 없는 사람이었죠. 만선오프라는 게 있다는 거를 그날 그 공연을 섭외되면서 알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왜 그 공연을 갔냐면요. 길에서 그 길을 걷다가 모르는 사람이지만 누가 맞고 있는 걸 보면은 우리가 가서 말리고 싶잖아요. 그만 때리라고 하고 싶잖아요. 그런 마음으로 간 거죠. 전혀 상관없는 아마 앞으로도 저는 술을 못 먹으니까 가볼 일이 없을 그런 사람을 도우러 간 거죠. 아마 여기 오늘 모이신 분들도 그런 마음으로 오신 게 아닐까 생각해요. 여기 계신 분들이 을지오비베어의 단골 손님으로서 오신 분도 아마 계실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그냥 누군가 괴롭힘 당할 때 괴롭힘 당한 사람의 편에 서고 싶은 그런 마음으로 오지 않으셨을까? 황푸하 목사님도 그런 마음이실 거라고 생각해요. 을지오비베어에 특별한 뭔가 애정이 있거나 추억이 있기보다는 아마 도우려고 간 것이겠죠. 그런데 그렇게 누군가를 이렇게 괴롭히고 때리는 사람을 길에서 막아주려는 사람한테 1억 원의 벌금을 매기는 거는 그 방법이 너무 천박하다고 생각해요. 너무 지독함이, 그 천박함과 지독함이 좀 도가 지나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천박함, 그런 지독함에 대항하는 방법으로서 이렇게 문화와 음악을 사용해서 저항하는 방식은 굉장히 우아하고 정말 감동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오늘 박수로 함성으로 데시벨을 측정하고 있지만 아마 이런 행동들이 우리가 모여서 만드는 시간들이 우리 마음속에 만들어내는 울림은 아마 어떤 숫자로도 측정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오랫동안 기억이 될 것 같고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이 이 노래를 아실지 모르겠는데 다 같이 어떤 노래를 함께 불렀으면 좋겠어서 준비해온 게 있어요. 이 노래는 오래전에 저희가 태어나기도 전에 어떤 이상주의자가 행복한 세상을 꿈꾸면서 만들었던 노래입니다. 아마 여러분도 들어보신 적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한대수의 행복의 나라로라는 노래인데요. 이 노래를 혹시 아시는 분은 같이 불러주시고요. 모르는 분들도 가사를 나눠드릴 테니까 한번 가사를 읽어보면서 한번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나눠드릴게요. 알아서 잘 적당히 한 장씩 갖고 나와주세요. 끝이 어디예요? 끝이 어디예요?